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질문을 주신 분에 대한 대답 영상입니다. 메일로 요런 이미지를 보내주시고 요런 눈물 효과를 어떤 걸 이용해서 만드는지, particle을 이용해서 이제 만드는 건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우선 particle로 만드는 거는 맞습니다. particle로 만드는 건 맞고요. 물론 이게 갑자기 단시간 내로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눈에 붙어있는 느낌이라든가 물이 퍼져나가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만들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아마 퍼져나가는 거는 따로 관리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물 같은 경우는 특정 커브를 이용해서 이제 길을 만들어 놓고 따라가는 효과를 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표현을 해보게 되면 여러 가지 방법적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마야 내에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을 좀 활용해서 만든다라고 하면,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커브를 만들어 주고요. 약간 이렇게 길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FX 기능에 보게 되면 effect에 flow라고 하는 그런 항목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자동으로 세팅을 해 놓은 그런 effect 효과인데요. 여기에 이제 Create Curve Flow라고 해서 이 커브를 따라서 생기는 흐름 object를 만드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용해 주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커브 중간중간에 뭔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게 되고요. 플레이 해보게 되면 여기 있는 time slider 길이에 맞게끔 이렇게 particle들이 이렇게 이동하는 걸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동으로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돼요. 커브를 따라가는 걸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다음 여기 있는 이 구, 아니 구가 아니지, 서클의 크기를 조정을 하게 되면 크기에 맞게끔 여기 있는 particle의 볼륨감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볼륨감이 좀 바뀌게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particle의 형태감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꾸냐면요, shading이라고 하는 항목에 보게 되면 요거는 조금 다른 게 이제 nCloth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그냥 예전 방식의 이제 cloth로 만들어지는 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article render type에 이 bubble Blobby surface를 바꾸게 되면 이렇게 blobby 형태의 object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여기 있는 radius 조정하게 되면 반지름 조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threshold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덩어리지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뭐 디스플레이는 안 되지만 렌더링을 하게 되면 이렇게 blobby 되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뭐 radius를 조금 더 크게 하고 blobby를 적용되는 상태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좀 더 blobby를 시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게 되고, 뭐 시작과 끝 부분을 조금 작게 하게 되면 시작과 끝 부분이 이렇게 점점 점점 모여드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중간을 쭉 작게 해볼까요? 티가 안 나는 거 보니까 중간을 좀 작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기 부분이 작아지게 돼요. 이제 물론 이제 radius라고 하는 요게 너무 커서 티가 안 나는데 조금 작게 해보게 되면 이 particle이 퍼져나가는 정도가 달라져서 이 굵기나 이런 것들이 조정이 되게 됩니다. 좀 극단적으로 바꿔보게 되면 좀 더 크고 좀 더 크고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게 돼요. 퍼져나가는 느낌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아무튼 이제 이런 방법을 이용을 하게 되면 우선은 기본적인 이런 물 흐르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뭐 물 효과를 내기 위해서 뭐 blinn 형태의 재질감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약간 푸른색의 투명도 값을 주고 조금 더 밝게, 약간 더 하늘색이 가깝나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이제 색깔이 바뀌게 되게 되고요. 물론 여기 주변에 있는 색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기 있는 그 반사하는 reflectivity라든가 굴절률에 대해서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물의 뭐 굴절률은 1.3 정도니까 이렇게 이제 적용하게 되면 주변의 object에 의해서 굴절률이 생겨서 그거에 맞게끔 조금 변형이 되게 될 겁니다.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Lambert를 하나 씌워주고 색깔을 분홍색 계열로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어라, 네네네, 여기 렌더링 옵션에서 굴절과 반사를 적용할 수 있게끔 reflect ray tracing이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해줘야지 계산이 돼서 반사와 굴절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변에 있는 object가 반사되거나 굴절되는 효과를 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가짜로 굴절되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어디 갔니? 여기 이 reflected color라는 걸 조정해 주게 되면 이렇게 검은색인 부분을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을 거예요. Particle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물론 여기 이 effect에 curve flow라는 걸 이용을 해도 되고, cloth에 emitter라고 하는 거, create emitter를 만들어주고, 이거 다 지워보도록 할게요. Flow 지워주고 emitter라고 하는 걸 만들어주고, emitter를 여기 있는 이 커브에 path를 motion path라는 걸 이용해서 motion path, attach to motion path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따라가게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article이 중력에서 떨어지는데 그 중력을 gravity를 없애주면 이렇게 퍼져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퍼져나가는 이 형태를 조금 바꿔주게 되면 우선은 shading에서 particle이 아니라 blobby surface로 바꿔주고, particle size를 높여주고, 그 다음에 이 radius scale을 조금 조정을 해주게 되면 에이지에 맞게끔 뭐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플레이했을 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렌더링을 여기 있는 여기에다가 그 전에 만들었던 재질을 씌워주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렌더링을 해주게 되면, 아이고, blobby에 의해서 이렇게 덩어리진 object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blobby를 시켜주게 되면 이렇게 좀 알알이 생긴 형태는 없어지게 될 거예요. Shading에 blobby에 threshold라는 걸 좀 높여주게 되면 렌더링 했을 때 이렇게 네, 조금 더 높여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이런 방법을 이용하게 되면 눈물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아까 전에 그 영상처럼 만들기 위해서는 컨셉이라든가 것들을 좀 더 잘 잡아야 되고요. 좀 더 시간이 필요한 부분인데 기본 방식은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하게 되는 걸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물방울 같은 경우는 이 파티클들이 아닌 다른 걸 아마 하나 더 만들어서 따로 관리를 했을 거고요. 대답이 됐기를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